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가 요즘 <laughs> 이제 그 산후에 머리가 한번 싹 빠지고 막 새로 나는 머리들이 있어서 머리가 막 이게 잔디머리? 아무튼 이게 아주 감당이 안 돼 지금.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머리가 삐죽삐죽하고요. 음. 그 오늘은 삶의 질 수직 상승템, 이거 예전에 제가 어, 좀 초반에 시작했을 때 가전 같은 걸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팔 년차 주부잖아요. 팔 년차야? 구 년차야? 아무튼 어, 팔 년차인가 구 년차인가 아무튼 그렇게 제가 이제 나름의 이제 그 이제 나름 또 그 집안의 그런 가구, 소품 이런 것들에 좀 되게 진심이거든요. 좀, 음. 왜냐면 항상 뭐를 살 때 되게 어, 막 무조건 좋고 비싸고 막 이런 거는 당연히 좋, 좋겠지만, 어, 그래도 이제 제가 주부니까 또 되게 나름의 그런 가성비도 생각을 하고, 그러, 그러면서도 이제 퀄리티를 만족을 시키는, 어, 그런 것들도 잘 많이 찾을 줄 알고, 진짜 좋은데 가성, 진짜 가격도 괜찮은 그런 애들도 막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엄청 많이 사보고 엄청 많이 실패도 해보고 또 정착도 하고, 뭐 이제 지금도 그냥 이게 좋아도 또 계속 새로운 건 항상 나오니까 되게 많이 시도를 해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그냥 한마디로 썼던 걸 계속 쓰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계속 이게 새로 나오고 막 이러면은 한번 써보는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저의 이제 요즘에 정말, 어, 삶의 질을 정말 수직 상승시켜주는 그런 약간 소소한, 소소하지만 필수적인 무조건 써야 되는, 어, 약간 그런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음. 첫 번째는 그 이 제품이에요. 음. 요거. 이게 뭐냐면 제네럴 컨셉의 이게 필로우 이제 미스트거든요. 음. 정확한 명은 제네럴 컨셉 카밍 필로우 세니타이저 미스트예요. 요렇게 트레이랑 같이 이렇게 어때, 너무 어떻게 너무 감성적이지 않나요? 음.
이렇게 트레이랑 이렇게 딱 놓기만 해도 뭔가 되게 그냥 약간 인테리어 소품처럼 엄청 좀 되게 감성감성한 어, 그런 이제 병 쉐입이랑 트레이랑 약간 그 느낌이 너무 약간 어, 막 뭔가 코지하고 <laughs> 어, 약간 그냥 되게 오브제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음.
근데 요게 이런 병 쉐입도 너무너무 예뻐서 되게 그냥 딱 선물 받으면 좋을 것 같은 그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향이 되게 은은하고 시원하고 쿨하고 그런 향이 나는데 얘가 그런 얼굴에 매일매일 베개를 베고 자잖아요. 근데 이거를 뿌려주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효과가 있대요. 그러니까 막 저처럼 이제 트러블성 민감한 이제 그런 피부들은 베개 같은 것도 또 이렇게 너무 닿거나 이러면 또 그 부분 이렇게 라인 타서 막 트러블 생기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좀 그렇거든요. 그 베개 면에 따라서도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아무튼 좀 관리가 참 막 그렇게 쉽지는 않은 그런 이제 피부인데, 근데 이걸, 이게 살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그냥 아침에 이불 정리하면서 그런 이제 베개랑 이불들한테 이제 이걸 뿌려주고 환기시키고, 어, 그렇게 해두면은, 어, 뭔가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어, 향도 되게 은은하고 막 저는 지금 아기가 어리기 때문에 되게 진한 향의 막 바디로션 이런 것도 잘 안 쓰고, 이게 향이 너무 딱 그 탁, 어, 무슨 향이 난다 이런 향들을 지금 잘 안 쓰거든요. 바디로션 같은 것도 원래 그런 걸 좋아하는데 지금은 이제 최대한 다 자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딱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이게 약간 은은한 향이라서 막 되게 탁, 어, 무슨 냄새 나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뿌려주면 상쾌하고 기분 좋은 냄새가 났다가 또 약간 되게 은은한 잔향을 남기고 없어지는 그런 이제 향이라서 딱 적절히 좀 좋고, 어, 그리고 이게 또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해요. 뭐 누구든 좋아하겠지만. 근데 이제 해외여행 갈 때는 솔직히 이렇게 유리병 들고 하는 게 조금 그렇지만 국내 여행도 좀 자주 가거든요. 또 코로나 때문에 워낙 국내 여행을 많이 갔으니까 국내 여행도 자주 다니게 됐는데, 국내 여행 같은 거 갈 때 이제 그런 호텔이나 펜션, 뭐 콘도 막 이런 데 이제 리조트 같은 데 갈 때 이제 저도 항상 그 제 또 이제 수건 막 애기 막 베개 그 입 막 다 챙겨 가는데, 근데 이제 만약에 그런 걸 좀 까먹거나 그랬었다, 아니면 오히려 수건보다 이거 뿌리면 좀 되게 기분 좋게 이렇게 뭔가 상쾌하게 뽀송뽀송한 이제 베개에서 어 약간 좀 그래도 안심하고 좀 잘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래서 요거 되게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음. 어, 이거는 좀 꾸준히 어, 내가 써도 될 것 같다. 어, 특히 <laughs> 남편 베개 이거 쓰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거를 이제 소개시켜 드려 보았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뿌려놓으면 어, 소독이 된다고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향이 너무 좋아. 향이 막 되게 진하거나 막
인위적으로 이제 막 그런 안 좋은 것들의 향을 가리는 그런 냄 향이 아니고 되게 자연적인 향이 나고 그냥 좀 상쾌하고 그런 느낌이 나요. 어, 그래서 이게 진짜 되게 어, 이런 게 진짜 약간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 아까처럼 막 그렇게 우드 트레이에 놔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기만 놓고 쓰면은 어, 그냥 이렇게 바로 옆에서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이불이에요. 그 아까 이제 이 다시 이제 영상 보여드리겠는데, 아까 그 자주색 이불도 그렇고 지금 여기 가져온 이 여기 흰색 이불도 그렇고, 어, 제 이제 저 안방에 있어서 또 쓰는 이불도 그렇고, 제가 이 이불만 거의 다섯 개를 샀어요. 어. 그 신혼 때 이제 이 이불을 알게 된 순간 한번 샀고, 근데 그 이불이 이제 너무 오래 쓰니까 해져버려가지고 막 건조기 돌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섬유가 좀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해져버려서 이제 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를 또 새로 샀는데 거기서 또 애기, 애기용이 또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애기용을 이제 샀고, 그리고 다들 이제 이 이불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가족들이. 이게 딱, 이게 딱 너무 부들부들하고, 이거는 그런 바삭바삭 막 그런 한, 그런 촉감의 그런 이불이 아니고 그냥 부들부들한 그런 이불이에요, 이게는. 그래서 얘는 제가 그래도 좀 뭔가의 정보를 드리려면 이제 또 찾아봐야 되니까 찾아봤더니 이게 육십 수 아사면이래요. 그래서 이거는 면 자체가 이제 막 빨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사용할수록 더 막 약간 몸에 막 착 감기고, 어. 아무튼 이거는 너무 부들부들하고, 이제 이거를 이제 만들게 된 이제 그런 히스토리를 봤더니 뭐 엄마가 원래는 아기 옷을 만드시는 분인데 그 아기가 막 아토피, 막 민감성 피부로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한 그런 아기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예민하고, 그래서 막 그런 바스락거리는 그런 소리에도 잠도 잘 깨고, 어, 그리고 막 이제 피부 일단 막 그런 게 너무 예민해서 이제 요런 소재를 찾으셔서 이 이불을 찾으셔서 이제 판매를 시작하셨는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진짜 이불이 막 푸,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이제 엄마들의 세계에서는 이제 거의 엄마들은 이 이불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야 아마. 그 인스타에선, 인스타그램 안에선 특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부들부들하고 진짜 저는 이거 진짜 다섯 장을 다섯 번을 샀을 정도로 너무 좋고, 저는 막 주위에도 전파거든요. 이불 산다 그러면 저희 친정엄마도 벌써 이거 거의 막 한 세 번째 사셨고, 그래서 이 이불은 이제 거기 안에서도 거품 이불이에요. 이름이 뭐 구름 이불도 있고 거품 이불도 있고 솜사탕 이불도 있고 막 되게 그런 포근한 이불들이 많이 있는데 얘는 이제 거품 이불이고, 어, 이거 진짜 너무 부들부들하고, 어, 차렵 이불인데 정말 그냥 뭐 여름 겨울 할 거 없이, 어, 다 덮기 좋은? 음. 그래서 너무 감촉이 일단 부드럽고, 음, 포근하고, 음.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이게 너무 잘 되니까 백화점에서 비슷한 이불들을 팔더라고요. 근데 진짜 정확히 거의 똑같고, 그런데 가격은 진짜 거의 두세 배. 근데 그 사이트에서는 훨씬 이제 더 가격이 합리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주문을 자주 안 받으시고 주문을 받더라도 배송이 오래 걸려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거기 이제 뭐 알림이라던가 뭐 이런 거 한번 참고하셔서 어 나중에 이불 사, 살 때 됐는데 하시면은 이거 한번 구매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진짜 제가 거의 약간 열변을 토하면서 지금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이거는 너무너무 확신의 이불이라서 나중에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음. 이제 세 번째 아이템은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위칙이라는 브랜드의 이거에 뭐라고 불러야 될까? 어, 섬유 소독액? 어, 섬유 소독액? 어, 어. 약간 섬유 유연제 이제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유연제가 아니고 소독액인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앞에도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removes 어, 이게 구십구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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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germs 이렇게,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이제 이런 세균들을 소독을 시켜준다는, 어, 그런 이제 그런 살균을 해주는 그런 소독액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사게 됐냐면 그 여름에 특히 이제 가을이 됐지만 여름에 막 지금도 막 비 되게 자주 오고 막 여름에 너무 습하니까 그 수건을 빨고 바로 막 건조기 넣고 이래도 수건에 그 냄새가 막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수건 바꾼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수건에 냄새가 그리고 생기는데 제가 그 냄새에 진짜 너무 예민해요. 남편은 똑같이 그 수건을 쓰면서도 남편은 모르겠다고 <laughs> 하는데 저는 그게 막 나오면은 아, 씻고 나와서 그런 수건 딱 닦으면 뭔가 몸을 다시 씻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그 찝찝함과 그 예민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너무 싫어해서, 근데 제가 섬유유연제도 많이 못 쓰는 게, 섬유유연제를 이제 섬유유연제는 향을 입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섬유유연제가 막 그렇게 사람의 피부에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예민한 그 아토피 피부라서 <laughs> 그놈의 아토피. 아무튼 그러니까 그 섬유유연제도 함부로 못 쓰니까 이제 그러면 이런 소독액을 써봐야겠다 하고, 오, 이거 약간 신박템이야 하면서 이거를 이제 샀는데, 어, 이거 그 썼는, 써봤는데 이제 저는 솔직히 막 백 퍼센트 냄새가 없어진다 이건 아니고, 처음에 딱 썼을 때는 어, 이거 물건이다 약간 했어요. 왜냐면 처음에는 진짜 냄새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 냄새가 싹 사라져서 이거 진짜 소독 효과가 장난이 없구나. 음, 이거 진작 살 걸 그랬다 이러면서 이걸 하는데, 이제 또 이제 그 조금 또 시간 좀 지나면 또 되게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솔직히 약간 배어있는 그런 냄새가 나긴 나더라고요. 음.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이상의 그 딱 효과가 딱 보이니까 아, 이건 앞으로 그래도 계속 쓰긴 써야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게 세탁 소독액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막 이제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지만 어, 뭐 미국 같은 데에서는 되게 원래도 많이 쓰는 뭐 그런 유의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 혹시 그 빨래 냄새가 좀 고민이시다. 어, 특히 이거는 그래도 뭐 나, 남편의 그런 잠옷이나 어, 막 그런 것들에 대한 냄새는 잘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수건은 아무래도 오래 쓰고 물에 많이 닿기 때문에 그 냄새가 잡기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주기적으로 삶거나 해야지. 근데 그래도 꼭 삶지 않아도 요걸로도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는? 음, 그래서 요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요거 한번, 어, 찾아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네 번째 꿀템은 이거예요. 음. 이거 제가 예전에 그 나이트 케어 영상에서도 이거 나왔었는데, 이거랑 그 같이 쓰는 밤이랑 이제 그거 완전 극락의 꿀조합이라고 막 해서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진짜, 어, 너무너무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막 그 아기가 어리니까 밤에 막 자주 깨고, 그리고 이앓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자주 깨고, 그리고 일찍 일어나고, 그래서 제가 수면 시간이 진짜 평균 다섯 시간? 많이 자면 여섯 시간인데 진짜 거의 다섯 시간도 못 잘 때가 많아요. 어. 막 남편이랑 저 약간 둘이 시간 보낸다고 막 좀 놀다가 막 야식 먹고 놀다가 막 이러다 보면 거의 한 시인데 애기가 막 다섯 시 반, 다섯 시 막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어나면 그 찌뿌둥함과 그 막 두통, 두통이 또 그렇게 심할 때가 있어. 그러면은 이걸로 그때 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막 이렇게 뒷목이랑 귀 넣어서 이렇게 넣, 넣어서 돌려주고 이렇게 뒷, 뒷목, 뒷골 막 이런 데를 막 이렇게 풀어주면 두통이 진짜 빨리 사라지더라고요. 그 얼굴선 뭐 이런 것도 좋다고 하지만 그거는 이제 되게 꾸준히 오래 썼을 때 나올 수 있는 아웃풋인 것 같고, 이게 진짜 당장의 그런 두통도 좀 해결을 해주고 약간 붓기도 좀 되게 빨리 빼주고 아침에 좀 이렇게 살짝살짝만 해주면 정말 습관만 들이면 너무너무 진짜 나의 그 컨디션을 팍 끌어올려주는 어, 그런 아이템이라서 요거 괄사가 아직 없으시다 하시면 이거를 좀 처음으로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 손으로 들어와서 잡기가 쉬워서 손에 힘이 많이 안 들고 그냥 되게 어렵지 않게 돌기도 이렇게 딱 돼 있고, 일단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팔에 힘이 안 들어가는 게 되게 큰 장점이라서 힘이 안 들어야 내가 자주 써지고, 써지잖아요. 그래서 요거 괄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요거를 사셔서 그냥 한번 써보시면 되게 두통에도 좋고, 음, 약간 아, 괄사 이래서 쓰는구나 이런 거를 요거를 쓰시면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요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음. 다음에 삶의 꿀, 꿀템, 음. 삶의 질 상승템은 이거예요. <laughs> 이게 뭐냐면 좀 더럽긴 한데 이게 뭐냐면 그 아베다에 나온 그 우든 핸들 브러쉬? 어. 이게 이제 제, 저희 딸내미가 이제 여기 이렇게 데코를 성심성의껏 해주셨는데, 어, 이제 원래는 되게 깔끔한 그런 스타일이고 이제 손바닥 거의 사이즈예요. 이게 되게 어때요? 음. 되게 넓고 이게 되게 부드럽고, 저도 이제 이거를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너무 진짜 좋은 선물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와, 이거 이것처럼 진짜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진짜 자주 쓰면서 이렇게 또 좋다고 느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거 진짜 너무 선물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이 괄사를 하다 보니까 두피에 그 자극을 주는 게 얼마나 이제 몸에 얼굴에 혈색에 좋은지를 알게 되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드리기도 하고 그냥 이게 너무 그냥 머리를 잘 빗겨줘요. 어. 엉킨 머리도 그냥 스무스하게 그런 탱글 티저처럼 잘 빗겨줘요. 근데 탱글 티저는 이제 손잡이가 없고 그냥 이렇게 하는 식이고, 그게 약간 탱글 티저가 잘 빗기긴 하는데 진짜 온전히 탁 빗겨지는 느낌이 아니... 음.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저처럼 특히 모발이 이렇게 숱이 많고 그냥 너무 시원해요. 시원시원하게 잘 빗겨지니까 너무너무 편하고, 아, 이런 게 진짜 삶의 진짜 질을 상승시켜주는 아이들이 아닐까. 이거 쓸 때마다 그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또 밖에서 <laughs> 새가 난리가. 음. 그래서 요거 그래서 선물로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음. 저처럼 이제 웨이브 있으면 오히려 좀 이런 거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를 해주면 머리에 혈액순환이 막 잘 되는 느낌이 들어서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음. 그리고 머릿결도 좋아지는 것 같고 탱글탱글 머리에 이렇게 순환이 되니까. 음. 그래서 요거 삶의 질 상승템 그리고 선물 추천템으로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이요. 이제 더 있지만, 어, 말도 너무 길어지고 좀 지루하실 수도 있고 다음에 또 풀면 되니까. 음. 마지막은 이제 이거. 이게 뭐냐면 톡톡 화이트업이라는 글루타치온인데, 제가 이제 그, 어, 안색이, 저는 이제 그 안색이 밝아야 뭔가 순환이 잘 되고 있는 그런 느낌? 그, 그렇고 늙지 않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안색이 그 자꾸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잠이 부족하니까 안색이 이제 그 되게 안 좋으면 건강이 좀 되게 안 좋아 보이잖아요. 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막 잠이 부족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아침에 안색이 어떻겠어요. 완전 막 흑빛이죠, 흑빛. 근데 그런 나를 마주하면 내가 약간 현타가 오잖아요. 음. 그 지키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자꾸 막 그 입술도 그렇고 막 얼굴도 그렇고 막 다크서클 막 완전 흑빛이면 뭔가 아무튼 그냥 싫잖아요. 뭔가 늙고 있는 것 같고 팍 가버린 것 같고. 그래서 막 이제 정신을 차리고 아, 더 맞아요. 나의 관리를 좀 더 집중을 해야겠다 이러면서. 근데 이제 글루타치온이 특히 항산화, 막 되게 강력한 항산화에 관련된 이제 그런 성분이잖아요, 글루타치온이. 그래서 글루타치온 제품을 이제 몇 가지 찾아보는데, 이제 인스타 같은 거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몇 가지 찾아보다가 이제 그런 약사분에게도 막 물어봤어요. 어떤 글루타치온이 좋냐 막. 근데 뭘로 추천을 해주셨었는데 요 제품이랑 이제 그 제품이랑 비교를 막 하다가 보니까 뭐 가격도 비슷하고, 어, 막 함량, 그 글루타치온 이제 그 효모 함량도 비슷하고 거의 비슷한데, 얘가 비타민씨가 좀 많이 들었더라고요. 얘가 그 제품에 비해서. 그래? 그렇다면은 어차피 거의 비슷하고 한 번 먹는 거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는 걸로 먹자 하면서 이제 이걸 먹었는데, 이거를 아침 공복에 먹거든요. 공복에 먹어야 흡수율이 좋다고 해서 이 아침에 이거를 꼭 챙겨 먹는데 진짜 안색이 맑아지더라고요. 어, 그렇게 흑빛인데도 어, 나 약간, 약간 요즘 얼굴 하얀 것 같은데? 요, 약간 하얘진 것 같은데? 싶게 진짜 이게 많이 하얘져요, 얼굴이. 어, 안색이 밝아져요. 이 글루타치온의 영향인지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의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확실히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래서 이거를 끊임, 꾸준히 그냥 지금 막 몇, 한 두세 달째 먹고 있고, 요 제품이 꼭 아니더라도 글루타치온을 먹, 먹으면 어, 좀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 먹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제 제가 먹고 있는 이 제품은 어, 그냥 먹기가 편해서, 이게 사과 되게 새콤달콤한 사과 맛이라서 그런 알약 제제나 이런 것보다 확실히 먹고 싶게 돼 있어서 자주 찾게 돼요. 어, 저는 이제 영양제를 차, 먹을 때, 아, 내 몸을 생각해서 먹어야지 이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야 그게 약간 습관이 되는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정말 습관이 제대로 들어서 정말 아침마다 꼬박꼬박 챙겨 먹고, 음, 그리고 또 효과를 보니까 더 잘 챙겨 먹게 되고 해서, 어, 글루타치온, 어, 좀 이렇게 함량 괜찮은 걸로 이제 뭐 나름의 그 기준을 가지시고 뭐 비타민이 들어있다거나 어떤 비타민이 들어있는지 이런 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음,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요것도 한번 추천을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템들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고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들 준비해서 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